나순철 씨입니다.
전주대학교 유림 나순철입니다. 에, 강독할 것은 에, 중용장구 서문이 되겠습니다.
나순철.
자, 시작하세요.
중용장구서라 중용은 하위자야오 자사자우 도학기실기전이 자야신이라. 계자상고 성신 개천입극으로 이도통기전이 요차례라. 기현어 경주 윤집걸중자는 효지 소이수순야요 인심유의 도심유미 유정유일 윤집걸중자는 준기소이 수야니 요지이러니 지의진의 여신을 이순이 부익기 삼원자는 즉소위 병구요지이런을 빌려시후 가석이하라. 개상논기 건대선 개상돈기 건댄 심지호랭이.
예.